안녕하세요. 다라화 힐링 클래스입니다. 이번에는 하젤장미 5송이와 그리고 안개꽃을 이용해서 5송이 하젤장미 안개 꽃다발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은 장미를 포장하기에 적합하게끔 요 많은 이파리들을 한번 정리를 해 볼게요. 꽃잎을 정리하다 보니까 꽃향기가 너무 좋네요. 지금 요 두 송이는 앞전에 제가 정리를 미리 해줬기 때문에 빼주고, 그리고 여기 세 송이의 요 꽃이파리들을 한번 봐줄 텐데요. 지금 요 장미가 보이시나요? 이 장미를 보이시면은 약간 거뭇거뭇하게 벌레 먹은 꽃잎들이 되게 많아요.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 얘네들은 제가 조금 떼어줄게요. 원래 장미 겉잎은 잘 안 떼는데 이거는 지금 너무 많이 상태가 안 좋아서 다 떼어. 지금 여기 벌레 먹은 꽃잎들은 꽃잎파리가 지금 거의 많이 안 남았는데 다 떼어주기에는 지금 너무 몽우리밖에 안 남을 것 같아서 지금 여기 벌레가 너무 많이 먹었네요.
나머지 부분은 약간 손으로 겉에 좀 지저분한 부분만 살짝살짝 떼어주면서, 사실 꽃집을 하게 되면 이런 장미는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손님한테 이런 장미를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거의 폐기 처분을 하는 편이에요. 아니면은 그냥 무료로 드리던가. 얘는 요 정도로만 마무리를 하고 지나갈게요. 이 장미는 같이 왔는데 이 장미는 지금 너무 예뻐요. 예쁘지만 이렇게 약간 상처가 있는 겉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떼어줄게요. 요 장미도 이 장미 요 겉잎은 제 눈에는 좀 이뻐 보여가지고 그냥 둘게요. 그럼 이제부터 초벌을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장미 정리는 전부 다 되었고, 이 안개꽃을 이제 장미 안에다가 쏙쏙쏙 넣을 텐데, 취향이긴 하지만 저는 이제 긴 거, 그리고 약간 중간 길이, 그리고 여기 짧은 길이, 요것도 좀 긴 길이네요. 그리고 얘는 길이는 길지만 꽃양이 좀 적으니까 저는 중간 길이로 사용을 해줄게요. 이렇게 나눠준 상태에서 장미를 배치를 해볼게요. 장미 5송이는 배치를 시키실 때 아이고, 요거 짧은 가지는 짧으니까 앞으로 다시 배치를 시켜줄게요. 얘도 우선은 저희가 묶을 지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를 잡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배치를 시켜주시고요. 배치를 시켜주실 때 이 높낮이가 전부 다 다르면은 좋아요. 그리고 여기 중앙이 비니 여기다가도 한 송이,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한 송이를 놓는데 최대한 여기 이 묶을 저희 이 묶을 지점 정해 가면서, 아이고, 이 안개꽃이 지금 부러졌어요. 부러지는 순간 이거는 잘라 주셔야 돼요. 어차피 물올림이 안 되기 때문에 잘라 주시고, 그리고 그래서 짧은 가지가 됐으면은 이거는 뒤에다가 배치는 못해요. 앞에다가 배치를 해주셔야지 여기 최대한 꽃 가지 길이랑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긴 가지 하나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저는 이쪽 부분에다가 긴 가지를 하나 배치를 할게요. 이 뒷부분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 그리고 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는 꽃이 없고 이쪽에 꽃이 모여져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배치를 해주시면은 이쪽 부분은 이제 장미꽃으로 놓여지게 되고 이 바깥쪽만 안개꽃이 놓여지게 되니까 딱 맞을 것 같아요, 위치가. 그래서 이거 살짝 들어가지고 이렇게 놓아줄게요. 그러면은 지금 장미꽃과 안개꽃의 배치가 어우러져 있죠? 그리고 나머지 꽃을 여기 앞에다가 배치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하나는 여기에 배치를 해주고 또 하나는 여기. 나머지 꽃들 배치를 할 때는 지금 이런 식으로 장미 안개꽃이 되어 있잖아요. 배경 얘 놓는 것처럼 이렇게 놓으시면 안 되고 돌려서 장미꽃을 바라보게끔 배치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이 중앙에도 안개꽃이 모자르니까 배치를 시켜주시고, 그리고 또 저는 여기 사이사이에 또 안개꽃이 살짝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얘를 살짝 들어가지고 요 사이에다가 안개꽃을 또 놓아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 안개꽃 살짝만 내려주시고, 지금 이 초록색 이파리가 좀 거추장스럽거든요. 잘라줄게요. 그리고 이 이파리도 잘라줄게요. 그리고 묶는 부분은 지금 보니 얼추 이쪽 부분으로 정해져 있어서 이쪽 부분을 이렇게 잡고 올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초벌이 완성이 되었고요. 그대로 잡고 철사로 묶어주세요. 막가위로 잘라주신 뒤 지금 여기 가지가 너무 길어요. 포장지 안에 쏙 하고 들어오기 위해서는 한 요 정도 선은 잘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펼쳐진 거는 플로드지 1 화이트 포장지고요. 50cm 정도 잘라줄게요. 이렇게 놓아주시고 제가 안개꽃을 이제 포장지 살짝 안쪽으로 배치하게끔 했거든요. 안개꽃이 살짝 바깥쪽으로 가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이쯤에다가 배치를 하고 묶어줄게요. 자, 여기 수평에서 아래를 잡고 해주셔야지 여기 포장지가 일그러지지 않아요. 잡고 놓으신 다음에 이거를 앞으로 해주시는 게 아니라 뒤로 접어서 여기 꾹 눌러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잡고 뒤로 해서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잡아주세요. 이거는 크라프트지 화이트 글씨로 된 화이트 글씨 영문 무늬의 크라프트지 포장지예요. 이걸로 요 꽃다발 겉지로 마무리 포장을 한번 해볼게요. 50cm보다 더 길게 잘라줄 거예요. 어느 정도냐? 한 75cm 정도? 이 정도가 75cm. 요 뾰족한 게 이 꽃다발 중앙으로 올 수 있도록 배치를 해주시고요. 길이 여기 넓이는 한 5cm 정도 돼요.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에서 한 요 정도? 한 15cm 정도 되는 요 부분을 이쪽으로 요 꽃다발 이 안쪽으로 말아줄 거예요. 말아주셔서 이 부분을 여기 꽃이 살짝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요쪽을 이렇게 위로 해서 해주는 게 아니라 이 아래쪽을 눌러가지고 접어주실 거예요.
그래야지 여기 안쪽 부분이 잘 보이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하나 볼륨을 줬으니까 이쪽도 한번 볼륨을 줄게요. 이렇게 접으셔가지고 15cm 정도 접으셔서 여기를 이렇게 말아주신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위로 해주시는 게 아니라 아래로 얘를 잡아 당겨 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포장지 두 장으로 꽃다발을 완성해 보았고요. 제가 아까 미리 접어둔 종이 리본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게요.